현대사회는 고도의 소비사회입니다. 사람들이 상품을 기능적으로 소비하기도 하지만은 때로는 자신이 소비하는 그 상품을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고 남과 구별되기를 원합니다. 명품이 왜 잘 팔릴까요? 명품이 가지고 있는 그 상품의 기능적 가치보다는 그 상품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과의 다른 차이를 가지고 싶기 때문입니다. 1억 원이 넘는 명품 핸드백을 들고 다니는 사람은 10만 원짜리 핸드백을 들고 다니는 사람과 분명 차이가 나겠죠. 그래서 보드리아르는 이것을 기호라고 그랬습니다. 내가 너보다 부자야. 내가 너보다 성공한 인생을 살고 있어. 내가 너보다 행복한 인생을 살고 있어. 이런 마음들이 사람 속에 있는 거죠. 그래서 요즘 사람들 명품이 짝퉁이라도 괜찮아요. 어떻게 해서라도 그 짝퉁이라도 구입해서 남들처럼 흉내 내기를 하고 싶은 것입니다. 보드리아르는 현대사회는 그 소비를 아주 즐겨하고 소비에 집중돼 있으면서 그 소비는 기호가 흡수하고 기호에 의하여 흡수되는 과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이 소비를 흉내내기에 성공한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흉내내기에 실패한 사람들도 있어요. 성공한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만족이 주는 포만감으로 살아가고 때로는 생각하기 싫어하고 일하기 싫어합니다. 한편으로 이 흉내내기에 실패한 사람들은 마음속에 뭔가 부족함이 있어요. 결핍이 있어요. 그래서 그 마음속에 불만이 있는 것입니다. 현대사회가 인간에게 아무리 많은 물질적 풍요를 주고 고도로 발달된 기술의 편리를 통해서 인간의 소비를 극대화시켜 주어도 인간은 결코 만족할 줄 모릅니다. 현대사회가 인간에게 무한한 포만감을 줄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것은 결국은 환영입니다. 왜 그럴까요? 인간은 그 존재 자체가 이미 결핍으로 채워져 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삶 속에서 풍요와 기쁨을 누리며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는 것일까요? 우리 삶을 잔치처럼 풍요와 기쁨 가운데 누릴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갈릴리 가나에서 결혼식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님 그리고 예수님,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두 다 잔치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1장 1절이죠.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예수님이 결혼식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유대인의 결혼식은 우리 결혼식과 좀 달라요. 신랑 친구들이 신부를 신랑 집으로 데려가서 맛있는 음식과 포도주를 즐기면서 7일 동안에 잔치를 벌입니다. 7일 동안에 신랑 신부와 그 손님들은 마음껏 먹고 마음껏 즐기면서 마음껏 풍요로움 속에 이 잔치 가운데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잔치라고 하면은 여러분 무엇이 떠오릅니까? 잔치에는 일단 맛있는 음식이 있어야 되죠. 맛있는 음식을 배부르게 먹고 반가운 사람들과 함께 기쁨과 즐겁게 그 잔치를 누리는 그런 은혜와 사랑이 그 잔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는 이 잔치가 항상 특별했어요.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베푸는 이 잔치는 바로 구원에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25장 6절 말씀이죠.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하나님께서 잔치를 베푸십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잔치를 베풀었어요. 근데 이 잔치가 어떤 잔치냐? 음식이 아주 맛있는 그런 훌륭한 잔치예요. 기름진 것이 가득하고 맑은 포도주가 최상급인 아주 귀한 잔치가 하나님을 통해서 베풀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잔치를 베푸시는데 최상의 음식으로 최고의 잔치를 우리에게 베푸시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이 잔치에 대해서 늘 소망하고 고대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 이 잔치에 아무나 참여할 수 없는 거예요. 잔치에 아무나 참여할 수 있습니까? 주인이 불러야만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이 잔치에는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자들만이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들의 삶이 잔치가 되어야 됩니다. 어떤 잔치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생의 기쁨을 맛보는 잔치예요. 그 영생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 속에 풍요로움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는 잔치가 되어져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가나의 혼인 잔치에서 일으킨 이적의 의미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과 함께하면 삶 속에서 풍요와 기쁨의 잔치를 맛볼 수 있지만은 예수님과 함께하지 못하는 사람은 삶 속에서 결코 풍요와 기쁨의 잔치를 맛볼 수 없다. 왜냐하면 인간 존재 자체가 결핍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인간 스스로 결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부족함, 결핍을 채울 수가 없어요.
사람들이 때로는 그 결핍을 채우려고 남들과 경쟁하기도 하고 때로는 남의 것을 빼앗기도 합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만족이 없어요. 기쁨이 없어요. 평화로움이 없어요. 즐거움이 없어요. 서로 뺏고 뺏기는 그 상황 속에서는 오직 복수와 증오와 갈등만이 있는 것이에요. 오늘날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바로 무엇입니까? 뺏고 뺏기는 자 가운데서 갈등과 상처와 복수가 난무하다는 것입니다. 가진 자는 자신의 인생이 주는 그 만족으로 인해서 포만감이 있습니다. 그 포만감 때문에 일하기 싫어하고 생각하기 싫어합니다. 한편으로 가지지 못한 자는 그 결핍으로 인해서 불망이 가득하고 그 마음속에 시기와 증오가 가득한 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 사회의 문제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 문제는 사람의 힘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직 주님으로 더불어 함께 기쁨과 즐거움 가운데서 풍요로운 잔치 속에 있을 때 이 문제는 해결될 줄 믿습니다. 잔치가 한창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요한복음 2장 3절과 4절이죠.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잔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포도주예요. 랍비들은 포도주가 없으면 기쁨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하는 것은 잔치가 끝났다고 하는 거예요. 큰일이죠. 당황한 마리아가 예수님께 보고를 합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다. 이 말은 단순한 상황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을 부탁하는 말이에요. 마리아는 예수님이 어디 가서 좀 포도주를 구해오기를 원했습니다. 마리아의 말을 듣고 예수님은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이렇게 엉뚱하게 대답을 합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예수님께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반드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있는 거예요. 우리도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삶 속에서 문제가 생기면은 사람을 찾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먼저 주님께 그 문제를 내놓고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겁니다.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너희들은 즉시 순종하라 라고 그렇게 지시했습니다. 요한복음 2장 5절과 6절이죠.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느니라. 마침 잔치집에 돌 항아리가 놓여 있었습니다. 6개가. 이 돌 항아리는 유대인들이 정결 예식을 위해서 사용하는 항아리예요. 집에 들어갈 때 유대인들은 반드시 이 돌 항아리에 있는 물로서 손과 발을 깨끗이 씻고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 돌 항아리에 들어가는 물이 약 40리터입니다. 적은 항아리가 아니죠. 많은 물을 담을 수 있는 항아리예요. 이 물 항아리에 대한 유대인의 속담들이 있습니다. 씻는데 물을 많이 사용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많은 재물을 얻을 것이다. 그만큼 유대인들은 이 정결 예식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집에서도 정결 예식을 잘 가졌지만은 성전에 들어가기 전에도 항상 반드시 이 정결 예식을 가졌어요. 성전 앞에 물두멍을 놓아두고서 성전을 들어가기 전에 항상 손을 깨끗이 씻고 들어갔습니다. 이런 전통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성막에서 제사를 드릴 때부터 시작되었던 거예요. 출애굽기 30장 20절과 21절이죠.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든지 성막에 들어갈 때, 그리고 성막에서 제단으로 나아갈 때 물두멍에 있는 물로 손과 발을 깨끗이 씻어야 됐습니다. 왜? 하나님 앞에 정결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정결하지 못한 제사장 반드시 죽습니다. 왜? 하나님의 정결을 무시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거룩함을 깨뜨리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잔치마당에 정결을 위해서 돌 항아리 여섯이 있는 것은 우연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만큼 이 정결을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라는 거죠. 그런데 문제가 뭡니까? 이 돌 항아리들이 지금 잔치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지금 잔치에 필요한 것은 정결을 위한 물이 아니라 바로 포도주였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유대인들이 집에서나 성전에서 목숨처럼 중요하게 생각했던 정결의식이 이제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이미 유대교는 포도주 떨어진 잔치집이라는 거예요. 이미 유대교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끝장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더 이상 유대교를 통해서 잔치집에서 누릴 수 있는 그 기쁨과 풍요로움과 즐거움과 행복을 누릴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저 형식적인 제사와 정결만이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잔치와 같은 삶을 누리지 못하고 잔치처럼 풍요와 기쁨을 누리지 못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을 해봐야 돼요. 만약에 교회가 잔치집처럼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과 평안을 주지 못한다면 그 교회는 병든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 교회는 이미 하나님의 은혜가 사라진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삶 속에서 우리가 잔치와 같이 풍요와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물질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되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가 풍요와 기쁨을 누리는 것은 그 교회가 부자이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이 주님과 함께 있느냐 없느냐에 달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같이 거할 적에 우리 마음 속에는 주님으로 꽉 차 있고 우리는 더 이상 가지고 싶은 것이 없고 누리고 싶은 것이 없는 거예요. 교회가 주님으로 꽉 차 있으면 교회는 이미 샘솟는 기쁨을 이웃들에게 줄 수 있는 그런 잔치집 같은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근데 마음속에 주님으로 꽉 채워 있지 않습니다. 세상을 향한 욕망과 세상을 향한 시기와 세상을 향한 그 질투가 마음속에 꽉 차 있어요. 그러니 항상 더 가지고 싶고 더 누리고 싶고 더 뭔가 구하고 싶은 거예요. 교회가 주님으로 꽉 차 있지 않으면은 거기에는 사랑이 없어요. 섬김이 없어요. 서로 헌신이 없어요. 서로 자기 것만 챙기자고 하는 그런 이기주의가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마음이 주님과 함께 거하게 되면은 우리 삶은 반드시 잔치가 되는 것입니다. 왜? 주님께서 우리에게 항상 그 풍요로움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잔치집에서 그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그 포도주를 주신 분이 누구입니까? 주님이에요. 우리 요한복음 2장 7절과 10절의 말씀이죠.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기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들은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다 하니라. 예수님께서 보다가 안타까워서 하인들에게 드디어 명령을 합니다.
6개의 돌 항아리에 물을 아귀까지 가득 채워라. 그런데 우리 포도주가 되는 그 이적을 위해서 반드시 꼭 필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물을 아귀까지 가득 채워놓는 그 하인들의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또한 마리아의 믿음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마리아는 예수께서 포도주가 떨어진 그 문제를 해결할 것을 믿고 있었고, 하인들도 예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을 믿고서 열심히 돌 항아리 6개에 물을 가득가득히 채웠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물이 포도주가 된 거예요. 이런 엄청난 이적을 위해서 마리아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주님을 기다리는 일이었어요. 하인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그저 주님의 명령에 물을 가득가득히 채우는 일이었습니다. 마리아가 물을 포도주로 만들었습니까? 하인들이 물을 포도주로 만들었습니까? 아니에요. 물을 포도주로 만드시는 분은 누굽니까? 하나님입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이 풍요로운 잔치가 가득한 그런 이적이 있기를 믿으십니까? 우리 삶이 잔치처럼 풍요롭고 기쁘고 즐겁게 그렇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마리아와 같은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하인들과 같은 순종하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삶들 속에서 포도주 떨어진 그 현실만 항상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다고 포도주가 채워집니까? 결코 채워지지 않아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 포도주 떨어진 그 현실만 쳐다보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 포도주가 채워집니까? 아니에요. 우리 삶이나 우리 교회나 그 포도주 떨어지는 현실만 쳐다본다고 해서 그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은 오직 주님께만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질 적에 우리는 최상의 포도주를 맛볼 수 있고 최고의 잔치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에 대해서 기대하지 마세요. 인생에 대해서 기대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에게 최상의 포도주를 줄 수가 없어요. 오직 주님만 믿고 따르고 주님만 순종하며 나아갈 적에 여러분들은 최상급의 포도주를 맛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삶에 이적이 넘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삶 속에 기적이 넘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이 현실 속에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이 현실을 뛰어넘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적을 베푸시어서 최고의 잔치, 최고의 포도주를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최상급의 포도주를 맛본 연회장, 그는 그 기적이 어디에서 나왔는지 도무지 알 수 없었어요. 우리 요한복음 2장 9절이죠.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연회장은 물로 된 최고의 포도주를 맛보고도 이 포도주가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잔치 가운데서 믿음으로 순종했던 사람들은 이 최고의 포도주가 어디서 났는지 알았어요. 이 최고의 포도주가 누구로 말미암아 생겼습니까? 오직 주님으로 말미암아 생긴 것입니다. 신랑도 이 포도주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도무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순종했던 마리아와 하인들은 알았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한 소수의 믿음의 사람들은 날마다 이적을 맛보고 날마다 은혜를 맛보고 날마다 그 신비로움을 체험하며 살 수 있지만 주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사람들, 포도주 떨어진 그 현실만 쳐다보고 불평과 불만이 가득한 사람들은 결코 그 삶 속에 잔치를 맛볼 수가 없는 것이에요. 결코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맛볼 수가 없는 것이에요. 연회장이 감탄한 것은 기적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그저 눈에 보이는 물리적인 현상에만 감탄했던 거예요. 제 몸에 그냥 포도주가 좋으니까 좋은 거예요. 그러나 믿음으로 순종했던 그 마리아와 하인들은 이 이적이 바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일이라는 걸 알았고 그 잔치가 하나님 때문에 완성된다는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삶이 좀 변하기를 원하십니까? 저는 좀 제 삶이 좀 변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 현실이 좀 변했으면 좋겠어요. 제 삶이 잔치와 같이 풍요로움이 넘치고 우리 교회에 성도들이 가득해서 우리 교회가 좀 잔치집 같은 그런 풍요로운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새벽마다 기도할 때마다 제일 두려운 것은 지금 이 현실이 죽을 때까지 그대로 계속 이어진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제가 이것이 가장 두려워요. 그럴 때마다 주님께서 저에게 다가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믿음을 가지고 지금 이 현실을 극복하라. 믿음이 너의 삶을 잔치처럼 만들어주고 믿음이 이 교회를 잔치집같이 풍요롭게 해줄 것이다. 성도 여러분, 이런 믿음 저만 가지고 있어야 됩니까? 아니에요. 우리 모두 다 함께 가지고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 삶이 더욱더 풍요롭고 우리 교회가 잔치집같이 풍요로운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현대인의 삶은 그야말로 소비로 그 만족을 극대화시키는 삶입니다. 물질적으로 아무리 풍요롭게 해도 그 마음속에는 항상 부족함이 가득해요. 그 마음속에는 항상 결핍이 가득해요. 그 마음은 항상 포도주 떨어진 잔치집과도 같아요. 아무리 많은 물질과 아무리 많은 풍요로 사람들의 그 허전한 마음을 채우려고 해도 사람들의 마음은 결코 만족이 없습니다. 왜? 주님이 함께 계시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나 주님이 우리 마음속에 함께 계신다면 우리의 삶은 잔치처럼 풍요로워질 수 있고 우리의 삶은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기쁨과 즐거움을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우리 삶이 잔치와 같이 되는 거예요. 잔치와 같은 삶을 누리며 잔치와 같은 그 은혜 가운데서 축제의 삶을 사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일 줄 믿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우리 삶 속에서 진지하고 고민해야 되고 때로는 악과 싸워야 돼요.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삶의 본질은 바로 축제입니다. 누구 때문에요? 바로 주님 때문에. 우리가 이 잔치를 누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 삶들 속에 항상 믿음과 순종이 가득히 차고 우리의 마음의 눈을 떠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축제와 같은 우리 삶들 가운데서 은혜 베푸신 주님을 날마다 만나며 함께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